자, 이번 시간에는 동명사의 시제, 수동태, 그리고 관용 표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자, 페이지는요, 백칠십이 페이지고요. 여러분들 관용 표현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냥 단어처럼 외워야 돼요. 외워놓고 보면 굉장히 문제 푸는 데는 어드밴티지가 있겠죠. 자, 관용 표현 뭐가 있어요? 지금처럼 look forward to ing, ing 하는 것을 학수고대하고 있다라는 것 같은 요런 것들, 요런 걸 우리는 관용의 표현이라고 하는데, 자, 말이 나왔으니까 먼저 보도록 할게요. 관용 표현이에요. 아, 외우셔야 돼요. <laughs> 암기해야 돼요. 암기. 아시겠죠? 암기해야 될 부분 굉장히 많죠. 영어는 뭐다? 암기 과목이다 라는 얘기를 선생님이 항상 하잖아요. 그쵸? 근데 관용 표현 같은 경우는 외우기만 하면 되니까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설명할 부분도 사실 없을 뿐더러. 근데 동명사의 시제, 투부정사의 시제처럼 어, 이제 동명사의 이 동작을 취하는 게 주어, 진짜 주어가 동사를 한 것보다 이전 시제일 때 일어나는 거, 그때 having 피피를 쓰는 거, to have 피피를 쓰는 거, 우리 그렇게 투부정사 할 때 했었어요. 자, 예문 보면서 해볼게요. She is proud of being honest. 그녀는 자랑스러웠죠. 그녀가 뭐 하는 거예요? 정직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연, 자랑스러워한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한 문장으로 바꿨을 때 지금 요거는 단순한 동명사예요? 완료의 동명사예요? 그렇죠. 단순한 동명사예요. 자, 여기 위에 보면 그냥 동사 원형에 ing가 쓰인 형태의 단순 동명사가 있고요. having 피피에서 have 피피를 우리가 완료 시제라고 하죠. 현재 완료. 근데 여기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로 바꿔주는 거예요. 근데 얘도 동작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현재 분사, 그러니까 완료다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거든요. 음, 동사 원형에 ing가 붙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완료 동명사라고 해요. 자, 그럼 볼게요. 지금 우리가 단순 동명사가 어, 복문으로 바뀌었을 때 이렇게 시제가 일정한 것, 같은 시제로 쓰인다라는 걸 우리는 지금 짚었어요. 그러면 두 번째, having 피피 쓰였네요. 이게 뭐예요? 완료 동명사다라고, 완료 동명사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러면 그는 denies, 부인했어요. 뭘요? 시험에서 부정행위한 거. 자, 부정행위를 한 걸 부인했다. 그 사실을 부인을 하려면 부정행위 한 게 부인을 한 것보다, 부인을 한 시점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겠죠. 갈게요. 그는 부정했어요. 현재 시제죠. that 이하를 볼게요. 무엇을요? 그가 cheated, 부정행위를 했다라는 걸 부인했어요. 자, cheated 과거죠. 자, 현재 현재의 부인을 한 걸, 현재 뭘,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부인한 거, 거부한 거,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having cheated, having 피피를 쓴다라는 거까지 했고요. 이게 동명사의 시제예요. 이해되셨죠? that절로 바꿔놓고 보면 여러분들 이해될 거예요. 만약에 동명사, 투부정사의 이 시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싶다면, 자, 주어 동사하고 주어 동사 blah blah하고 to have 피피가 나왔어. 그럼 얘를 that절로 바꾸는 연습을 해봐요. 그러면 주어 동사의 시제랑 that절 안의 시제가 주어 동사의 원래의 주어 동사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동명사도 마찬가지죠. 주어 동사 blah blah 나오고 동명사가 나왔는데 having 피피다. 그러면 걔를 that절로 바꿔봐요. 주어 동사의 시제보다 that절에 있는 시제가 한 시제 앞선 경우예요. 아시겠죠? 자, 동명사의 수동태 나타내 볼게요. 자, to부정사의 수동태 뭐였어요? To be 피피예요. 왜? to부정사는 동사 원형을 바로 앞에, 동사 원형 바로 앞에 to를 쓰는 거니까. 근데 동명사는 뭐예요? 동사의 ing를 쓰는 거예요. 이거를 뭘로 바꿔? be 피피로 바꾸는 거니까 being 피피 형태가 되는 거죠. 피피에다가 ing를 바꿀 쓸 수는 없잖아. 그쵸? 그래서 being 피피예요. 자, 해석합니다. I don't like, 나는 좋아하지 않죠. 싫어해요. 뭐 하는 거? Such a nickname. 이러한 별명으로 내가 불려짐을 당하는 거죠. 불림을 당하는 것을 싫어해. 동명사의 수동태입니다. 아시겠죠? 해석은 to부정사도 똑같아요. 음. 자, 근데 이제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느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느냐 요거에 대해서 조금 차이가 있는 거고, 사실 여러분들 아직 고등부가 아니기 때문에 동명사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는 것 중에 아직 안 배운 게 있어요. 음, 그런 거 있어. 그러니까 습관적인 거, 그렇지 않은 거, 뭐 일시적인 거 이런 게 있는데 그거는 독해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안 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문제풀이 하면서 확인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야 기억에 빨리 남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동명사의 시제와 수동태예요. 시제는 단순 시제, 완료 시제, 수동태는 be, 피피 요 형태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 앞서서 수동태 했었어요. Thank you for being. 감사해. 뭐 하는 거? 오게 된 거, 온 걸 감사한대요. 자, 그러면 누가 오는 거예요? 네가 오는 거니까 수동태로 굳이 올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come이라는 동사는요, 자동사기 때문에 자, come은 변화 형태가 come, came, come이에요. 그럼 비동사를 쓰고 come을 썼다는 건 얘란 얘기거든요. 근데 얘는 자동사기 때문에 be, P, P 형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써요? being come을 그냥 coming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가야 할 포인트 하나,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구분을 하면서 공부를 했다면, 동사 공부를 했다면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겠죠. 자, 이 번 No one would enjoy laughing at이거든요. 자, 어느 누구도 즐기지 않아요. 웃음거리가 되는 걸. 그쵸? 그쵸? 웃는 걸 싫어하는 건 아니죠. 웃는 걸 즐겨요? 아니죠. 웃음거리가 되는 걸 즐기지 않는 거예요. 비웃음. 그래서 뭐예요? Being, being laughed, being Love ted 피피 형태가 돼야죠. 그 다음에 삼 번 I'm sorry for not having called you back. 미안해. 내가 나중에 너한테 전화를 회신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나는 너무 미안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누가 전화하는 거예요? 내가 전화하는 거죠. 그쵸? for의 for ing, 이 ing 주체가 나잖아요. 그쵸? 내가 그 전화를 받는 입장이 아니라 전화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having call 나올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called를 써야 돼요. 그리고 having 뒤에 call이라는 동사 원형 쓴 거 이상하죠? 그래서 뭐예요? Calling, called, 아, called, sorry, called를 그냥 쓰면, 아, having called. 아, 지금 어, 선생님 놓쳤다. 해석을 하면서 다시 하면 미안해. 그쵸? 내가 너한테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 못했어. 그러면 전화를 너한테 다시 전화를 이게 회신을 하는 건 내가 지금 사과한 시점보다 먼저 일어난 시제이기 때문에 having called가 되겠죠. Having called. 자, 요거를 that절로 바꿔볼게요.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해보라고만 하고 안 보여주면 안 되지. 자, I'm sorry. 나는 sorry, 미안해. 뭐 한 게 데니한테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미안해. I I don't I didn't죠. 과거니까. I didn't call이죠. Call you back. 선생님이 이렇게 that절로 바꿔놓으면 보세요. I'은 현재죠. Didn't 과거예요. 과거에 내가 전화를 못한 거에 대한 사과를 지금 하는 거니까 완료 시제 having called가 돼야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I was very busy. 나 어제 되게 바빴거든, 하루 종일. 이거예요. 자, 사 번. Sarah, Sarah는 locked, 잠갔어요. 문을 to avoid disturbing인데 이 방해를 피하기 위해서 문을 잠갔대요. 자, 그러면 문이 문이 어, 이거 disturb, 방해를 하는 거예요. disturb 자체는 무엇을 방해하다라는 타동사거든요. 근데 뒤에 뭐가 없어? 목적어가 빠졌으니까 뭘로 써? 수동태로 써요. Being disturbed. 누가 받는 거예요? 내가 방해받는 걸 피하는 거니까 being disturbed라는 being pp, 동명사의 being pp 형태가 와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hey are ashamed. 그들은 쑥스러워했어요. Of failing. 실패한 거를 쑥스러워했어요. 자, 부끄러워했어. 자, 실패한 게 먼저예요? 부끄러운 게 먼저죠? 실패한 게 먼저죠. 그러면 자, 과거 시 that절로 바꿔봅니다. They are ashamed. 자, 설명했지만 a로 시작하는 형용사 서술적 형용사로 보어 자리에 쓰여서 비동사 뒤에 쓰인, 쓰인 거고요. That they Failed. 아, failed the driving test ten times. 열 번씩이나 떨어지면 좀 창피할 만하죠. 그쵸? 자, 볼게요. 자, 현재예요. 그쵸? 실패한 게 언제예요? 과거예요. 과거에 실패를 과거에 했으니까 지금 부끄러워하는 거죠. 그래서 뭐다? Having 아니, 음, having failed죠. Having failed가 정답이죠. 자, 삼, 세 번째 동명사 관용 표현 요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풀이 하는데, 자, 육 번 갈게요. Volunteering. Volunteer 뭐예요? 그 자기 뭐지, 스스로 봉사활동하는 거. 이거는 at soup kitchen. At soup kitchen 뭐예요? Volunteering at soup kitchen. 이 음, 뭐라 그러지? Soup kitchen에 이 봉사활동을 하는 거, 이거를 나눠주는 거겠죠. 하는 것은 continuing, 계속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Be worth ing. 그죠? Worth. Be worth ing. 그죠? Be worth ing. It is no It is no use. 뭐뭐 해도 소용없어. 우유를 엎질르고 나서 울어봐야 소용없어. 이런 뜻이죠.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이거 외운 친구들은 안 보고 썼겠죠. 분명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거를 외우고 스스로 정리를 하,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보고 선생님이랑 지금 문제풀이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자, over the spilt milk예요. 우유, 우유를 엎지르고 난 뒤에는 소용없다 이런 뜻이고요. 자, 팔 번 last night, 지난밤에 나는 was on the blank of ing거든요. 뭐예요? 막 뭐뭐 하려고 했어요. 내 남자친구한테 전화하려고 막 했었어. 뭐예요? Point of ing, on the point of ing. 하지만 줄리가 나를 막았지. 자, 구 번. It goes without ing. 그죠? Saying이에요. 왜냐면 이런 관용 표현이 왜 생겼어요? 동작을 하는 거 없이라는 without 전치사 뒤에 쓰이는 동작을 쓸 건데 동사를 쓸 수 없으니까 명사화 시킨 동명사를 쓴 거죠. 뭐, 무엇을? That 이하를. 그가 최고의 학생이다. 내, 학, 내 학교에서, 우리 학교에서 그가 최고의 학생이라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두말하면 잔소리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역을 blank 하자, blank 해. 이 도착을 했어요. 그는 발견했죠. That 이하를. 그 열차가 이미 떠나버렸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뭐예요? 도착하자마자 on ing, 뭐뭐 하자마자 관용표현.
자, 그 다음에 자, 십일 번 The weather, the weather 날씨는 so nice, 너무 좋았대요. 그래서 so that 결과, 그러니까 인과관계 so that 너무 뭐뭐해서 too good 됐냐 하다 이런 뜻이죠. 너무 날씨가 좋아서 I feel 나는 느꼈어요. 뭐 하는 거 feel like ing 달리고 싶어졌대요. Feel like ing out of the classroom 밖에 나가서 뛰고 싶었다 이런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동명사의 관용 표현 무조건 외워둬요. 외워두면 해석하지 않아도 돼. 무슨 해- 물론 해석을 위해서 하는 거지만 문법 문제에 있어서는 관용 표현이 나왔을 때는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독해를 하기 위해서 외우는 거니까 일단 문법 문제가 이런 게 나올 때는 고민 없이 바로 쓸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꼭 외우시고 어, 앞에 부분 복습 꼭 하신 다음에 문제풀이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십이 번에서 십팔.